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뭔가 하면 그 세상을 사는 데 있어서 지금 당장을 보지 말고 앞으로 십 년 뒤, 십오 년 뒤를 보란 거야. 지금 당장 어떤 직업이 좋다고 해서 그게 따라가는 게 아니고 앞으로 십 년 뒤, 십오 년 뒤에 어떤 직업이 어떻게 될 것이다. 그런 어떤 자기 나름대로 인생의 관점을 가지는 거야. 이런 관점이 없으면 너희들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앞으로 너희들이 남이 시키는 일밖에 하지 못하는 거야. 그러므로 너희들은 이렇게 자기 나름대로 관점을 갖고, 자, 그래서 앞으로 어떤 직업이 뜰 건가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했는데, 특히 여기서 너희들한테 이 웰빙 트렌드, 자, 이런 걸 얘기하고, 웰빙 트렌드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학생들도 강의를 듣는데 마지못해 저래 하는 학생도 많이 있잖아. 근데 어떤 학생은 눈이 반짝반짝하고 열심히 지금 교실에서 열심히 메모하는 학생도 있거든. 뭔가 하면 자기 나름대로 마지못해 사는 사람하고 억지로 사는 사람하고 틀리거든. 그러니까 너희들도 여기 이 그림을 볼래? 어떤 사람은 마지못해 하고, 어떤 사람은 대충 월급 받는 만큼 일하고, 어떤 사람은 진짜 성심성의껏 일하거든. 결국 인생이란 건 긴 마라톤에서 너희들이 어떤 자세로 세상을 사느냐에 따라서 너희들이 달라진 거야. 선생님들한테 좋은 지도를 받으면서 내가 적극적으로 열심히 살겠다. 또 성심성의껏 하겠다. 또 이런 식으로 사는 거하고 마지못해 그냥 억지로 사는 거하고 틀리겠지.